오늘 말씀은 소금은 좋은 것이다, 이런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요즘 사람들이 들으면 뭐 소금 필수적인 것이지 뭐 이 정도 끄떡이겠지만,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이 소금은 좋은 것이다 라고 하면 아마 대공감하며 고개를 끄덕끄덕 했을 것 같습니다. 당시에 소금은 가격 면에 있어도 상당한 가치를 지닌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 소금의 그, 어, 단어에 라틴어 어근이 되는 살이라는 다, 그 글자가 있습니다. S A L. 그러니까 이 에스에이엘이 본래 salarium이라는 소금이라는 단어도 왔는데, 이것이 나중에 예, salarundum 하는 이 월급이라는 말의 어근이 되기도 합니다. 당시 로마의 군인들이 소금을 월급으로 받던 뭐 그런 문화적인 배경이 있었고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서 이 salarium이라는 단어가 salarundum 뭐 이런 월급이라는 단어로 대신 사용되었고, 이것이 오늘날 영어의 salary, 월급이라는 단어의 어근이 되기도 합니다. 또 당시에 군인들이 소금으로 월급을 받다 보니 영어의 그 soldier라는 말도 어떻게 보면 소금으로 월급 받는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이처럼 이 소금은 중요한 환금성을 가질 만큼 굉장히 값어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좋은 것입니다. 그러면 일단 물질적인 측면에서 사람들은 그렇죠, 소금이 얼마나 비싼데요, 이렇게 공감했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소금하면 음식에 사용되는 재료로 필수적인 재료이긴 하지만 그 외의 기능은 생각하지 못하지만, 예수님 시대에는 소금은 세 가지의 기능을 갖고 있었습니다. 식용으로 섭취해야 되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어떤 식품이나 어떤 것들을 보관하기 위한 방부제 역할을 하는 구실도 했습니다. 뭐 하몽이라는 음식이나 뭐 프로슈토라는 이 돼지고기를 저장하는 방식이 생돼지고기의 염장을 통해서 지금도 이탈리아나 스페인 지역에서 저장식품으로 사용하는 것처럼 이것이 고대 로마에서도 이런 보관용 음식들을 소금으로 절여서 혹은 방부제 역할을 하면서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하나 더 기능을 더하면 소금은 당시 소독 혹은 살균의 효과 있는 것으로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천 년 전에 사람들이 썼던 방법을 지금 우리도 쓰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목이 아프거나 뭐 염증이 생기거나 했을 때 갑자기 감기 기운이 돌 때 소금물로 양치하는 가그링을 하는 것을 보면 이 고대 사람들이 소금을 통해서 소독 살균용으로, 또 어떤 때는 식품을 보관하기 위한 방부제 역할로, 또 식용으로 이렇게 썼던 것을 볼 때 오늘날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재화적인 가치도 있었고 효능적인 가치도 있었기 때문에 소금이 좋은 것이다 라고 하면 사람들이 맞죠? 소금 없이 못 살죠? 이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소금이 좋은 것이다 라는 말을 하셨을까요? 소금이 그토록 좋은 기능과 가치를 갖고 있는 것처럼 그 소금에 빗대어진 그 존재도 그런 가치와 효능을 이 땅에 발휘해야 한다는 의미겠죠. 비유는 늘 대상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소금이 그 누구를 빗대어서 말한 것인지를 잠깐 내려놓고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것을 짜게 하겠느냐? 오히려 밖에 내버려진다. 아니, 그토록 값어치 있는 것이 밖에 내버려지다니. 아니, 그것을 떠나서 소금이 어떻게 짠맛을 잃을 수 있을까? 제가 어린 시절 어머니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엄마, 소금이 짠맛을 잃을 수 있어? 그러니까 어머니가 소금 짠맛 못 잃는데 그게 습기가 차면 뭉쳐지긴 하지만 뭐 깨트려서 다시 쓰면 되니까. 그래서 제가 어머니 보고 엄마 이단이야? 뭐 이렇게 말할 뻔했습니다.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지만 어릴 때 교회에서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버려진다 이런 것을 듣고 분명히 소금을 짠맛을 잃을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 어머니한테 물어보니까 소금은 짠맛을 잃을 수 없다라고 하기에 어떤 게 맞지? 뭐 그런 궁리를 초등학생 때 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 소금과 오늘날 우리 시대 소금이 다릅니다. 오늘날 우리가 쓰는 소금은 불순물이 제거된 제염 제품을 씁니다. 제염이란 말은 제조된 소금이란 뜻입니다. 천일염이든 암염이든 채취된 소금 혹은 농축된 소금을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식품으로 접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들의 소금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가까운 소금입니다. 반면 예수님 시대 때 소금은 채취 소금, 자연 그대로를 섭취했습니다. 유대 지역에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소금을 섭취했는데, 첫 번째 채취된 소금은 사해 인근에 웅덩이가 생기고 거기에 물이 들어가 증발되면서 덩어리가 된 소금입니다. 이 소금은 소금 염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그네슘, 분석한 자료에 보면 석회질 요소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게다가 뭐 식물의 뿌리라든지 동물의 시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섞여서 다양한 이물질이 섞여 있는 이른바 염분 성분이 오늘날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약한 그런 소금입니다. 이런 소금은 습도가 많은 곳에 노출이 되어, 노출이 되면 그 염분이 빠져나가고 눈으로 보기에는 소금인데 짠맛이 사라져버린 마그네슘, 석회 재질, 그리고 식물과 동물의 그런 요소들이 섞여 있는 덩어리가 되고 맙니다.
이것을 이른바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라고 말하며 길가에 뿌려서 얼음이 얼거나 비가 왔을 때 돌바닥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는 미끄럼 방지용으로 쓰거나 아니면 대리석에 묵은 때가 꼈을 때 안성유기에 진흙 모래와 자갈을 넣어서 이렇게 비비듯이 대리석을 청소하는 용으로 쓰다 보니 과거에는 굉장히 비싼 소금이었는데 맛을 잃고 사람들의 길에 밟히는 그런 소금이 된다는 겁니다. 또 그들이 채취한 소금에는 암염이 있는데 이 암염도 자연 속에서 염분과 광석 재질이 합쳐졌기 때문에 이들은 이걸 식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물에 담궈서 녹여진 염분을 채취해서 소금으로 쓰거나 아니면 보관용, 방부제용으로 혹은 다른 용도로 쓸 때 자연 상태에 보관하다 보면 이것도 습도에 노출이 되어서 염분이 사라진 이른바 돌덩어리가 되는 거죠. 이런 요소들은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미끄럼 방지용이거나 혹은 대리석 청소용으로 사용되어서 사람들에게 길에 밟히게 되는 겁니다. 소금이 짠맛을 잃을 수 있느냐라는 말에 오늘날의 말로는 짠맛을 잃기가 어렵지만 예수님 시대 소금으로 보면 쉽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보관을 잘해야 되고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함부로 자연 상태에 우기에 습도가 높을 때 노출을 시켜버리면 그 귀한 소금 전부 돌덩어리로 만들어버리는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을 사람들은 알기 때문에 짠맛을 잃으면 하면 대공감하면서 그 이야기를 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이렇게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배경을 보고 보더라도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되는 것은 이 소금을 누구에게 빗댄 이야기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소금은 누굽니까? 오늘 앞에 나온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지난주 말씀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부모와 형제 자매와 심지어 자기 목숨을 미워해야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의 길을 걸을 수 있다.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제자의 길을 걸을 수 있다. 자기 소유를 내려놓아야 걸을 수 있다. 제자의 길에 대하여 이 앞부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금은 앞에서 말한 제자의 길을 걷는 사람들 혹은 제자에게 주시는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다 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병행 본문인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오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짠맛을 되찾게 하겠느냐? 짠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데도 쓸데가 없으므로 바깥에 내버려 사람들이 짓밟을 뿐이다.
결국 앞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이 문구가 확연히 들어가 있는 것을 볼 때 이 소금은 바로 믿는 자들을 향한 비유라는 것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잘 알고 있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는 바로 그 구절이 오늘 누가복음 말씀과 연결된 말씀이라는 것을 볼 때 이 소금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을 빗댄 겁니다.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라는 호칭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복음서와 사도행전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호칭하는 호칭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용어를 쓰지만 이것은 신약교회 시대에는 특정한 교회, 수리아 안디옥 교회를 향한 호칭이었다면 오늘날 더 보편적으로 쓰는 그리스도인과 그때 보편적인 호칭이었던 호칭은 바로 제자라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이 소금같이 유용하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되라고, 결코 짠맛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듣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소금이 좋다라고 했을 때 그 좋은 게 뭘까요? 아니, 다르게 말하면 소금은 짠맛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했는데 소금의 짠맛, 설탕에는 단맛, 식초에는 신맛이라면 그리스도인에게는 어떤 맛이 나야 될까요? 우리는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소금에 무슨 맛이 중요합니까? 짠맛. 설탕은 단맛, 식초는 신맛입니다. 만약 식초에서 쓴맛이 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설탕에서 짠맛이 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버려지겠죠. 그리스도인에게 나야 되는 정당한 맛은 어떤 맛일까요? 오늘 이 좋은 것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칼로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의 의미를 사전적으로 찾아보면 좋은, 아름다운, 선한 이런 단어로 사전에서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 칼로스라는 단어를 어떻게 썼는지를 찾아보면 대부분 동일한 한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성경 구절 세 개를 제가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 칼로스라는 단어가 뭘로 번역된 것 같습니까? 선한, 선한 일 혹은 선한 행실입니다.
또 맞춰보십시오. 칠 장 십팔 절에도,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도 칼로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번역되었는지 들어보십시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선한 것, 선한 행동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들이 칼로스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때 이 선한 일이 칼로스라는 단어입니다. 결국 짠맛으로 빗대거나 그리스도인에게 나야 되는 그 맛 좋은 것은 그, 그것은 바로 이 선하다는 거죠. 단순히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합당하게 선한 것, 그것을 좋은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살펴보아도 그럼 좋은 것이 선한 것이라면 그 선한 건 뭘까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한국에 가끔 영화에서 보면 이 조직 폭력배들이 여기에 문신을 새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착하게 살자, 영화적 요소로 그렇게 쓰긴 했지만 <laughs> 뭐 착하게 살자고 여기 이렇게 써갖고 다니는 걸 보면 도대체 저 사람에게 착하게 사는 건 어떤 의미일까 혼자 생각하게 됩니다. 선하게 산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서 그 선하게 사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이렇게 밝혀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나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랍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떤지 십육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냄새가 되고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는 생명의 향기가 됩니다. 이런 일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로마 당시의 문화적 역사적 배경을 알아야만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로마는 당시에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온 장군들에게는 개선을 하게 했습니다. 이 개선하기 위해서는 로마시 외곽의 군인이 또 장군이 주둔을 하고 있고 개선 행진을 위한 모든 만반의 주의를 가, 준비를 갖춘 후에 그 장군을 들어오게 해서 나팔을 불며 향연을 피우며 주변에 있는 연-, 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연호하고 가장 높은 곳에 있는 황제를 향하여 뚜벅뚜벅 걸어가게 합니다. 이른바 개선 행진이죠.
그때 이 주변에서 피어오르는 향연들이 있었습니다. 이 향연들은 아마 특별한 향기로 그들에게 다가왔을 겁니다. 시민들은 그 냄새를 맡으면서 오, 오늘 개선행진 하는가 보다 그랬을 것이고, 그 개선하는 장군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이제 출세와 내 삶의 영광이 보장된 향기를 내가 맡고 있으니 생명의 향기 같겠죠. 반면 일반 사람들이 아닌 그 정복지의 왕족들, 왕, 장군, 이른바 소위 그 지역에서는 제일 잘 나갔던 사람이 전쟁에 패퇴하면 노예로 짐승처럼 끌려와 그 행진에 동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내가 왕이었는데, 과거에 내가 장군이었는데 전쟁에 지고 로마 장군 밑에 끌려가는 그 노예된 사람들에게 그 냄새는 어떤 냄새로 들릴까, 맡아질까요? 죽음의 냄새입니다. 내가 왕이 아니라 이제 노예구나. 동일한 냄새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죽음의 냄새로 다가가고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의 향기로 다가가는 그 이원적인 모습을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단어를 통하여 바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런 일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는가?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을 통하여 구원받고 생명의 향기를 맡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복음을 전하는 것 자체를 불쾌해합니다. 우리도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좋은 관계였는데 괜히 어색해질까 봐, 그 사람과 불편한 관계가 될까 봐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죠. 왜? 그 사람이 내가 전하는 복음을 나쁜 냄새로 맡게 될까 봐 염려하기 때문이죠. 복음을 전하는 것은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는 일이 아님을 여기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심지어는 죽음의 냄새처럼 다가가 내가 그 사람의 혐오의 대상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그 내가 전한 복음을 통하여 생명의 기회를 삼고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생명의 향기를 맡는 현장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영광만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영광을 동시에 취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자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자리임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기에 이 엄중한 일을 누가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했던 겁니다. 소금이 반드시 가져야 될 그 짠맛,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가져야 될 그 맛, 그 좋은 것, 그 선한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고난이 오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생명의 향기가 되는 바로 그 자리임을 우리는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좋은 것이 뭘까 찾아보면 성경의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쓰신 편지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작성하는 데에 봉사하였습니다. 그것이 먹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요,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가슴판에 쓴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그들을 경고하며 또한 치하하며 그들이 잘 살아가기를 바라면서 또한 그들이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쓰신 편지라고 말합니다. 어떤 악당이 여러분에게 편지를 보낸다면 뭐라고 편지 내용이 시작되겠습니까? 돈 안 갚으면 죽어, 뭐 이렇게 험한 말로 시작할 겁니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그리스도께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편지를 여러분에게 썼다면 그 편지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 있겠습니까? 사랑과 평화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아끼신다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문구로 어떤 내용이 표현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편지 안에 담겨있는 총체는 결국 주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 차 대전 때 아들이 전쟁터에서 보내온 편지를 늘 기쁘게 받아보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우편 배달부가 편지를 전달하고 돌아 나서는데 그 어머니가 뜯어서 편지를 보는데 거꾸로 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거꾸로 들고 있다고 말하려고 하다 보니 글자를 모르는 분이었습니다. 그동안 왜 오는 편지를 그렇게 눈물을 글썽이며 어떤 때는 미소를 지으며 읽으셨냐고, 글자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어머니가 우편 배달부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아들이 내게 보낸 편지는 두 가지일 거예요. 엄마 아직 나 살아있어. 엄마 사랑해. 글자로 보는 편지가 아니라 마음으로 읽는 편지인 그리스도의 편지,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리스도의 편지가 과연 이 땅에 어떻게 전달되어야 할까? 그리스도의 편지가 갖고 있는 맛이 어떤 것일까? 살다 보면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자리를 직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변질이 되어갑니다. 그 변질되어 간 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초심을 회복하고 본질을 회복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함부로 방치하고 내버려 두다 보니 어느새 쓴맛이 가득한 식초, 변질된 설탕, 짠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되어가는 것은 아닌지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편지에 담겨있는 그 주님의 사랑과 관련해서 저는 장 리슈팽이라는 사람이 쓴 글을 가끔 떠올립니다. 이 장 리슈팽이라는 프랑스 시인이 쓴 당신 어머니의 심장을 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인용했지만 참 살벌한 내용입니다. 한 소녀가 있었고 한 젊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소녀를 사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녀가 그 사랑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달라고 합니다. 어떻게 확인해 주겠냐고 하니까 소녀가 청년에게 당신 어머니의 심장을 쟁반에 담아와 가져오면 사랑을 믿겠다고 합니다. 그 젊은이는 어머니를 죽였고 어머니의 가슴을 찢어 피로 물든 심장을 꺼내서 쟁반에 담아 사랑하는 여인에게 달려갑니다. 그런데 너무 빨리 급하게 가다 보니 넘어져 심장이 담긴 그릇을 쏟게 됩니다. 자신이 넘어져 무릎이 까진 것도 사실이고요. 그때 심장이 바닥에 떨어져 구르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다치지 않았니? 일반적으로 보면 이 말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 엄마를 죽이고 심장을 가져가다가 넘어졌다. 꼴 좋다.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져라. 그런데 그 장 리슈팽이 쓴 그 글에 나오는 어머니의 심장은 사랑하는 아들아, 다치지 않았니? 그리스도의 편지 속에 담겨있는 내용은 아마 이런 내용이어야 할 겁니다. 살아가다 보면 소원해지는 관계, 불편한 사람들, 그리고 마음 상하는 일들이 늘어나는 세상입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점점 마음은 굳어지고 사람을 용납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이 시대입니다. 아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모르는 것 때문에 무시당한다고 분노하는 바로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 다음 주부터 비유와 관련해서 나누게 되겠지만 오늘 잠깐 보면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는데 바리새파 지도자들과 율법학자들이 투덜거리며 예수님께 원망합니다. 왜 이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이 죄인들과 밥을 같이 먹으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셔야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세 가지 비유를 통하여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오늘 말씀과 연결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오늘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오 절 끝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을 맺으십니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은 들어라.
그리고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그 무리들은 들으려고 온 사람들과 들으려고 온 사람들 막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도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셨지만 그들은 귀를 막고 듣지를 않았습니다. 반면 세리와 죄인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감격하며 그 자리에 서 있는 자로 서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주님의 마음을 또 혹은 복음 전하는 자의 발걸음을 가지라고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에 필요한 것들로 우리를 채우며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닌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살펴야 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들을 귀 있는 사람에게만 들리는 입니다. 칸이 없어서 뒤에를 뺐습니다. 다 채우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들을 귀 있는 사람에게만 들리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귀는 있지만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사상에 사로잡혀 전혀 듣지 못하는 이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못 듣고 상대방을 향하여 분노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속에는 복음을 전하는 자의 말씀이 들려옵니까? 여러분 속에는 주님의 마음에 있는 그 마음이 들려오는 사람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소금이라고 자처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이 소금 속에 짠맛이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을 듣습니다. 십 년을 믿었고 이십 년을 믿었고 심지어 이 주일날 이 예배당에 앉아있지만 예배드리는 행위를 통해서 나아왔지만 우리가 정말 짠맛을 잃었다면 무의미한 소금처럼 그런 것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아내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어떤 때는 생명의 향기로 어떤 때는 죽음의 냄새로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탄코 짠맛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맛을 이 땅에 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